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것들 위에 세우셨도다. 아멘. 한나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잠깐 나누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예배를 잘 마치시고 오전 예배를 잘 마치고 점심은 맛있게 드셨습니까? 점심을 드시고 이렇게 모여서 우리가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이 시간이 되면 사실 점심 때문인지 조금 졸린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예배를 위해서 졸지 않고 예배 듣고 하나님께 은혜 받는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제가 잠도 깨시라고 질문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반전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보통 영화나 소설에서 많이 쓰입니다. 영화라고 하면 이 영화를 보는 사람이 또 이 드라마를 보는 사람이 예상하지 못한 방향으로 흘러갈 때 반전이 있는 드라마다, 반전이 있는 영화라고 합니다. 혹시 여러분 굉장히 인기 있는 드라마인데 이거를 보시는지는 모르겠습니다. 펜트하우스 이제 시즌 3을 하고 있습니다. 보셨던 분이라면 조금 반갑지 않나요? 근데 이 내용을 보니까 정말 반전의 반전인 것 같아요. 저는 이 드라마를 처음부터 끝까지 보진 않았지만 잠깐 잠깐 돌리다 보면 제가 몇 주 전에 봤을 땐 죽었던 사람인데 또 살아있더라고요. 또 시즌 1에서는 죽었던 사람인데 또 보니까 또 살아있기도 하고. 요새 사람들이 이런 걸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반전, 죽었던 사람도 살아나고. 또 다른 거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번엔 동화입니다. 우리가 다 잘 아는 동화인데 왕자와 거지 이야기 아시나요? 하루아침에 왕자가 거지로 살아보고 싶다고 거지가 되고 또 거지는 그 일 때문에 왕자로 하루아침에 신분이 바뀌어서 살아가는 그 모습을 그려내고 있습니다. 이것도 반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반전 또 역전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반전 또 역전 이것이 오늘 본문 말씀과 어떤 관련이 있는지 우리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사무엘상 2장입니다. 이 사무엘상 2장의 배경을 먼저 살펴보고 본문을 보려고 합니다. 1장에 엘가나란 사람이로 사무엘상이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 엘가나에게는 부인이 둘 있었습니다. 한나와 브닌나였습니다. 다음 그림을 보면 이렇습니다. 한 여인은 아이가 없어서 슬퍼하고 또 다른 여인은 아이를 낳아 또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아이가 없는 여인은 바로 한나인데 그 일로 하나님의 전에 가서 제사장 앞에서 기도를 하게 됩니다. 그것도 그림으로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중에 성경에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께서 그녀의 기도를 응답해 주셨다고 합니다. 그녀의 기도 제목은 하나였습니다. 아이를 달라고. 근데 하나님께서 그녀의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그래서 아이를 갖게 됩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 말씀의 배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1장에 이 내용이 나오고 1장 마지막에 한나가 그 원하던 아들을 낳게 됩니다. 그러고서 2장 1절부터 나타나는 것이 한나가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내용을 적어 놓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한나의 기도의 내용을 살펴보고 또 그 내용이 기능이라고 제가 적었는데 이 내용이 사무엘상 전체와 어떠한 관계가 있는지 그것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한나와 브닌나 또 엘가나의 또 한나의 아들인 사무엘에 대해서는 많이 들어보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한나의 기도의 그 내용과 그 내용이 전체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그 두 가지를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사무엘상 2장 5절의 마지막 부분을 제가 적어봤습니다. 이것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전에 임신하지 못하던 자는 일곱을 낳았고 많은 자녀를 둔 자는 쇠약하도다. 제가 빨간색으로 해놓은 것이 바로 한나의 입장인 것 같습니다. 아이를 갖지 못하는 자가 아이를 낳았다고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올리는 것입니다. 한나의 기도는 바로 감사의 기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자녀를 주셨으니까 그것을 감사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것과 연결하여서 2장 6절을 보겠습니다. 이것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오늘 본문 통해서 살펴보고 싶은 내용이 이것입니다. 제가 처음에 반전이라고 했는데, 그죠? 거지에서 왕자가 된 그 이야기를 이야기했는데 오늘 본문 말씀에 한나가 뭐라고 기도합니까? 하나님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신다고 합니다. 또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올리기도 하신다고 합니다. 여기서 빨간색으로 해놓은 것이 바로 한나의 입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녀가 하나님께 한 가지 그 소망, 아이를 달라고 기도를 하며 아이를 주심으로 깨달은 것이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한나의 입장에서 보면 아이를 낳지 못하는 자에게 아이를 주시는 하나님. 바로 반전 또 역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 또한 연결하여서 2장 7절도 비슷한 내용으로 기도합니다. 이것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그렇죠. 여호와 하나님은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신다고, 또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신다고, 이것을 한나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2장 7절의 말씀은 저희가 수요일 날 야고보서를 함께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수요 예배를 통해서요. 그때도 제가 잠깐 설명을 드렸던 부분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반대로 야고보서 1장 9절에서 10절에 그 표를 한번 가지고 왔습니다. 거기서도 뭐라고 말하냐면 낮은 자는 자신의 높아짐을 자랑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부한 자는 자신의 낮아짐을 자랑하라고 합니다. 야고보도 바로 오늘 읽은 사무엘상 2장 7절의 그 말씀의 그 주제, 역전의 주제, 또 반전의 주제를 가지고 그리스도인들에게 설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여호와는 이러한 분이라는 거예요. 낮은 자를 세워주시는 분, 또 반대로 부한 자를 내리기도 하시는 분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는 이러한 주제를 알 수 있습니다. 제가 표와 그림을, 그 글을 같이 준비했는데 보면 이렇습니다. 한나입니다. 제가 오타가 됐는데 한나의 기도의 핵심 내용은 반전, 역전의 주제를 가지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반전, 역전이 뭐냐? 바로 쉽게 말하면 여호와는 낮은 자를 높이기도 하시고 높은 자를 반대로, 높은 자리에 있는 자를 반대로 내리기도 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나의 기도를 통해서는 이 내용, 이 주제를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바로 반전, 역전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사무엘 전체 내용에서 어떻게, 어떠한 역할을 하고 또 어떻게 이해할 수 있는지 그것을 이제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한번 같이 생각해 볼까요? 사무엘상 하면 사무엘상에서 가장 중요한 사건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사무엘상의 가장 중요한 인물 좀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이것과 관련하여서 제가 그림을 하나 준비하였습니다. 사실 그림이 두 개의 그림입니다. 가운데를 제가 나눠놨죠. 렘브란트란 화가가 똑같은 주제를 가지고 여러 번 그림을 그렸더라고요.
이 그림을 보면 여러분 어떤 내용인지 생각이 나십니까? 또 어떤 인물을 그린 것인지 생각이 나십니까? 그림을 볼 때는 한번 이렇게 자세히 살펴보는 겁니다. 그래서 잠깐만 여러분들 살펴보면 그저 가운데 한 사람이 있고 한 그림은 왼쪽에 하프를 연주하고 있습니다. 그죠? 똑같은 주제죠. 또 한 사람이 앉아있고 1655년 작품도 한 사람이 하프를 연주하는 두 사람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떤 그림인 것 같습니까? 어떤 그림, 어떤 성경의 말씀을 그림으로 나타낸 것 같습니까? 제가 여러분들 아실 수도 있는데 제가 이 인물의 이름들을 제가 적어 놓았습니다. 바로 가운데 있는 사람은 사울입니다. 사울왕이고 하프를 연주하는 사람은 다윗입니다. 옆에도 똑같겠죠? 사울왕이 있고 다윗이 있습니다. 이 그림의 제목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이 그림의 제목은 사울왕 앞에서 하프를 연주하는 다윗입니다. 제목으로 알 수 있듯이 주인공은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당연히 다윗이겠죠. 근데 그림을 다시 볼까요? 주인공인 다윗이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다윗, 영웅, 근데 그를 주변 인물로 아주 작게 또 구석에 그리고 있습니다. 반대로 사울왕은 가운데 주인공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렘브란트는 빛의 화가라고 하는데 오른쪽 사진에 보면 사울왕을 환하게 비추고 있죠. 분명히 사울왕이 주인공처럼 보입니다. 반대로 다윗은 아주 주눅 들어서 하프를 연주하고 있는 모습으로 그리고 있습니다. 그럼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죠. 왜 렘브란트는 이렇게 그림을 그렸을까요? 분명히 주인공은 다윗인데 왜 다윗을 주인공답지 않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영웅을 영웅답지 않게 그렸을까요? 오늘 본문 말씀과 관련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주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낮은 자를 높이시는 여호와를 한나가 찬양합니다. 반대로 높은 자를 낮추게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그러한 의도로 렘브란트가 이 그림을 그렸다고 합니다. 사울왕이 지금은 그림의 가운데 있고 높은 자리에 있지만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그는 다윗에게 왕위를 내려주게 됩니다.
외모로 봐도 서로 상반됩니다. 사울은 준수한 자로 키도 큰 사람이라고 힘도 센 사람이라고 묘사가 되지만 다윗은 아들 중에서도 막내고 작은 자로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렘브란트도 이러한 주제를 기억하여서 그림을 그린 것과 같이 반대로 그림을 그려 놓았습니다. 바로 후에 일, 반전이 일어나 이 약해 보이던 소년 같은 다윗은 하나님께 마음이 합당한 왕이 되고 사울은 그 높은 자리에서 내려오게 됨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를 표로 보면 이렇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낮은 자를 세워주시고 또 반대로 높은 자를 내리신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렇습니다. 겸손한 자를 하나님께 사랑하시고 교만한 자의 자리에 있는 사람은 겸손한 자를 이길 수 없다는 주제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2장 8절을 우리 마지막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것들 위에 세우셨도다. 여기서도 가난하고 빈궁한 자를 높여주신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오늘 한나의 기도에 나타난 그 주제와 그것의 역할을 정리해보면 오늘 우리의 삶에 또 정리하고 적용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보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은 낮은 자를 높이시는 분입니다. 또 고통 중에 있는 자들을 위로해 주시는 분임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러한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여주시고 또 우리의 고통을 위로해 주실 것입니다. 이러한 말씀을 가지고 오늘 우리의 삶에 적용해 보면 이렇습니다. 먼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자 이렇게 적었습니다. 오늘 한나의 기도를 통해서는 반전, 역전의 주제를 한번 기억해 봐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높은 자를 낮추시고 낮은 자를 높이신다고 하였습니다. 또 두 번째는 이 말씀을 기억한 것을 적용하여서 겸손한 자리에 앉기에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거만한 자는 교만한 자를, 교만한 자는 겸손한 자를 이길 수 없다고 말씀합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살아있는 이 곳에서 우리가 높아지고 우리가 부해진다는 그러한 말은, 그러한 의미는 아닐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됨, 그렇게 높은 자리로 우리를 세워 주셨습니다. 이것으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큰 은혜를 주신 것입니다. 그 외에 이루어질 수 있는 복들은 그 외의 것입니다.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할 것은 하나님의 믿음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의 자리, 높은 자리에 올라간 자들입니다. 이것을 기억하며 우리 삶 속에서 교만한 자가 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겸손한 자리에서 겸손한 마음으로 이웃을 섬기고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